안녕하세요. 플라스터 마스터 자격증 과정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강은 석고 방향제 이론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석고 방향제에 대하여 석고란 황산칼슘의 이수화물로 이루어진 석회질 광물, 열을 가하여 소석고를 만들어 도자기 제조용 원형으로 쓰거나 분필, 모형, 조각 등의 재료로 쓰인다. 여기서 말하는 광물은 천연으로 나며 질이 고르고 화학적 조성이 일정한 물질로서 대체로 흰색에 가까운 색을 띈다. 이수화물은 결정수 두 분자를 가진 화합물을 말합니다. 소석고, 석고를 가열하여 결정수를 일부 없앤 흰색 가루, 물과 만나면 다시 굳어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수업에 사용하는 석고 분말은 다 이 소석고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아예 자체가 색을 따로 섞지 않았을 경우 흰색으로 나오는 가루입니다. 석고 방향제란 석고 분말에 향오일을 첨가하여 물과 올리브 리퀴드를 이용하여 섞이고 굳혀서 만드는 제품입니다. 실내 발향과 함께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쓰이므로 실생활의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누구나 만들 수는 있지만 제대로 만들기는 쉽지 않은 석고 방향제를 저희가 수업하는 플라스터 마스터 과정을 통하여 베이직하게 흰색으로 만드는 석고 방향제, 그리고 또 저희가 다양한 기법을 넣어서 독특한 스타일과 기능성을 더한 제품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석고 방향제는 어떻게 보시면 좀 흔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인터넷에 이제 방향제 만드는 레시피도 꽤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런데 석고 분말에 따라서도 레시피는 조금씩 달라지고요. 저희 스튜디오에서는 정말 완벽에 가까운 비율로 수업을 해드리기 때문에요. 전혀 거품이나 기포 제거제 같은 게 따로 필요 없어도 기포나 이런 얼룩이 안 생기도록 잘 만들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석고 방향제에 대하여 중간에 저희 자격증을 취득한 후에는 이 자격증을 어떻게 활용을 해야 하나 고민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먼저 공방을 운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새는 뭐 캔들이면 캔들, 뭐 이렇게 뭐 하나씩만 하시는 게 아니라 뭐 토탈 공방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를 함께 운영도 하시는데요. 캔들이나 뭐 다른 냅킨 아트, 레진 아트 등에 같이 접목을 할 수 있는 게 석고 방향제도 많이 도움이 되고요. 같이 두고 뭐 수업을 하시기에도 너무너무 좋은 수업입니다. 제품 판매도 있는데요. 공방에서의 제품 판매도 물론 가능하시고요. 플리마켓이나 스토어팜, 쿠팡, 티몬 등 쇼핑몰에서도 판매가 가능하십니다. 지금은 저희가 코로나 시대라서 플리마켓은 많이 못하죠. 거의 못하는데요. 사실 저희도 플리마켓에서 굉장히 판매를 하면서도 바로바로 이렇게 소비자분들과 소통하면서 즐겁게 일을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 곧 있으면 이렇게 플리마켓으로도 판매를 할 수 있는 날이 금방 올 것 같습니다. 클래스 운영, 원데이 클래스, 취미반, 자격증반. 클래스 운영을 하실 때 원데이 클래스도 좋지만요. 주로 자격증반이 아무래도 이제 좀 뭐 하나를 배워도 제대로 배워가시고요. 원데이 클래스를 먼저 해보시고 그걸 통해서 자격증 과정을 등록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요번에 배우는 강좌가 총 18가지의 실기가 들어가거든요. 그것만 잘 활용을 하셔도 원데이 클래스 수업에 대한 자료로 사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석고 자격증 과정 지도자, 그리고 석고 방향제 강사. 네, 저희가 이제 기업 특강이나 학교 수업을 갈 때 뭐 다양한 공예품들을 많이 만들잖아요. 예전에 아이들은 뭐 이제 뭐 저희 어렸을 때는 탈이라든가 종이접기 이런 걸 많이 했었는데요. 요새는 아이들이 너무너무 손재주도 좋고 많이 알아요. 그래서 이런 석고방향제나 캔들 수업을 해도 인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만들고서 그냥 장식을 하거나 뭐 금방 버리는 제품이 아니라 저희가 실생활에서도 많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요. 이런 수업에 활용하시는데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기업 특강이나 문화센터 출강, 학교 수업, 시군 등에서 행해지는 체험학습 프로그램 수업 진행 있는데요. 이렇게 4가지, 뭐 5가지 이런 수업 진행 방식들은 그냥 저희가 앉아서 기다린다고 연락이 오진 않아요. 물론 뭐 블로그나 뭐 SNS를 활용하시면 그러실 수도 있는데요. 직접 내가 직접 자격증을 취득 후에 기업이나 학교, 문화센터에 제안서, 수업 제안서를 넣어주시면 되세요. 수업 제안서라고 해서 어렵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내가 어떤 수업을 1시간 내지 90분 동안 진행을 해보고 싶다. 그래서 제품 사진하고 간단한 제품 소개, 그리고 이 제품이 어디에 좋은지만 간단하게 작성하셔서 제안서를 좀 많이 넣어보시는 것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지금은 아니지만 기업 등에서도 직장인 분들 대면 수업을 많이 했었거든요. 곧 그럴 시대가 올 테니까요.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서 제안서를 좀 많이 넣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석고 방향제 수업을 하시거나 석고 방향제를 판매하실 때 주의사항을 꼭 안내해 주셔야 합니다. 석고가 크게 몸에 해가 되진 않지만 간단하게 주의사항을 안 해드렸을 경우 또 불이익을 또 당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몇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눈이나 입에 들어간 경우, 이거는 석고 분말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저희가 반죽할 때 입으로 튄다던가 눈에 들어갔을 경우에 즉시 씻어서 낸 후 증상의 악화에 따라 병원 방문 써 있는데요. 사실 이렇게 큰 일이 일어난 적은 없었지만 그래도 주의사항에는 꼭 안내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완성된 석고를 깨서 다시 재사용 가능한가 라는 또 질문도 가끔 하시거든요. 이제 그럴 경우에는 안 됩니다. 이제 이 소석고가 물하고 반응해서 한번 굳어지고 나면 그 성질이 달라져요. 그래서 걔를 다시 깨서 잘게 부숴서 물과 다시 섞는다고 해서 재사용이 가능한 건 아닙니다. 석고 완성품을 만들고 난 후에 가루 등 또는 제작 도구, 저희가 종이컵도 사용할 수 있고 나무젓가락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런 제품들은 재활용 쓰레기는 아닙니다. 꼭 쓰레기 분리 배출을 해주셔야 합니다. 석고 보관은 개봉 후에는 습하지 않도록 잘 밀봉하여 보관한다. 석고 분말을 이제 개봉해서 사용하신 후에 남잖아요. 그러면 가루 날림이나 아니면 수분이 들어가지 않도록 잘 밀봉해서 다 두시면 됩니다. 석고 도구들 세척. 저희가 이제 실리콘 용기 같은 걸 또 사용하기도 합니다. 저희가 석고를 반죽을 할 때 반죽하는 용도의 그릇이 필요한데요. 요새는 이렇게 실리콘 재질로 이렇게 비커 모양으로 나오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석고 반죽을 해서 사용하신 후에요. 바로 물로 씻어내지는 마시고요. 그냥 두세요. 두면 석고가 굳어요. 그럼 이렇게 눌러주면 깨부숴서 석고 가루는 종량제 봉투에 버리고 그 후에 물로 잔여 가루를 닦아내면 얘는 계속 반복적으로 재사용이 가능하시고요. 또 석고 방향제를 구매하실 때 판매점에서 이렇게 동그랗게 밥그릇 모양으로 된 또 고무 그릇도 판매를 합니다. 그런 그릇을 사용을 하시면 되세요. 실리콘 용기 등은 그대로 하수구 배출 시 굳어서 막힐 위험이 매우 큽니다. 석고 만든 그 액체를 그냥 하수구에 넣으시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버릴 땐 액체지만 걔가 수도관 어딘가에서 멈춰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럼 그때 굳어버려요. 그럼 수도관이 막히겠죠. 그럼 아주 큰 공사가 되기 때문에요. 꼭 그릇을 재사용하실 때는 석고가 굳어서 굳은 애를 깨서 버리고 남은 가루만 세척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을 수업 때 꼭 주지를 시켜주셔야 돼요. 아니면 이제 수업을 하셨던 분들이 나중에 수도관이 막히는 불상사가 생겼을 때는 우리 강사님들이나 이제 판매점에서 좀 난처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미리 공지를 꼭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저희가 석고 방향제를 판매를 할 때 요새는 이제 다 모든 향기 나는 제품 이런 거는 다 인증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대표적인 게 KC 인증이고요. 판매를 목적으로 준비하시는데 꼭 필요한 부분이며 연도에 따라서 계속 수정이 조금씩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세한 사항을 말씀드려도 내년에, 내후년에는 어떻게 바뀔지가 몰라요. 그래서 꼭 그때, 그 당시 내가 이 인증을 받고자 하는 그 시기에 인증 기관에 직접 문의를 하시는 게 가장 정확하고 적절한 방법입니다. 인증 기관은 한국건설생활환경시험연구원이 있고요. 여기에 들어가셔서 안전확인 대상 생활화학제품에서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이런 명칭도 너무 어렵다 하시면 석고 방향제 KC 인증 검색만 하셔도 이런 기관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잘 그때그때 연도에 따라 어떻게 이런 절차가 바뀌었는지 꼭 확인하시고 인증을 받은 후에 판매를 하시거나 선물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 석고 방향제 만들기 재료를 좀 보여드릴게요. 먼저 실리콘 몰드, 사진에 있는 몰드뿐만이 아니라 실리콘 재질로 된 모든 몰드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PC 몰드나 금속 몰드는 사용을 하실 수 없어요. 왜냐하면 석고를 반죽해서 넣을 수는 있지만 빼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꼭 실리콘 재질의 몰드를 사용하시고요. 석고 가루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희가 회사명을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석고 방향제용 석고 가루 이렇게 해서 1kg씩 1kg 이렇게만 하거든요. 크지 않거든요. 구매를 하셔서 제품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기엔 저희가 정제수 사진 올렸는데요. 정제수로 사용하셔도 되지만 수돗물 같은 걸 사용하셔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제가 수업도 다 수돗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올리브 liquid. 올리브 liquid는 꼭 필요합니다. 향오일하고 석고가루와 물을 다 하나로 섞이게 해주는 가용화제 역할을 하는데요. 수업을 하거나 특히 단체 수업을 갔을 때 이 올리브 liquid를 향오일로 착각을 해서 안 넣는 분들이 계시거나 또는 향오일을 올리브 liquid로 생각해서 향오일을 두 번 넣는 분들이 계세요. 그거는 딱 보면 절대 섞이지가 않아요. 올리브 liquid가 들어가지 않으면 절대 석고가루와 물과 향오일이 섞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올리브 liquid는 꼭 정량을 넣어주신다는 거. 그리고 fragrance oil. Fragrance oil은 인공향이긴 하지만 인증을 다 받은 저희 인체에 무해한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판매점에서 문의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더 이 제품에 대해 알고 싶다 하면 MSDS 자료를 요청하시면 충분히 이게 어디서 왔고 어떤 물질로 이루어져 있는 향들인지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천연 오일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저희가 수업 중에 말씀을 드리지만 뭐 내가 옷장에 놓는 석고 방향제, 뭐 공부방에 놓는 석고 방향제를 더 기능을 향상시키고 싶다 하실 경우에 옷장이나 뭐 서랍장 안에는 벌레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 cinnamon bark나 patchouli, 뭐 페퍼민트, 유칼립투스 오일을 이용해서 만드시면 벌레 퇴치에 아주 큰 효과가 있고요. 또 아이들 공부방이나 뭐 서재처럼 집중력이 필요하거나 뭐 이렇게 신경을 좀 안정시켜주는 게 필요하면 로즈마리 오일 등을 사용해서 만드시면 됩니다. 오일 종류는 굉장히 많으니까 본인에게 맞는 천연 오일을 사용하셔도 좋겠죠. 저울인데요. 저울은 꼭 0.0으로 계량이 되는 저울을 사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저희가 0.3g, 0.25g, 뭐 29.6g 이런 식으로 점, 점, 점 그런 점으로 된 계량을 많이 하기 때문에요. 꼭 0.0 저울을 사서 수업을 하시면 됩니다.
Hand blower, 저는 저거 이름을 이거 준비하면서 알았어요. 계속 사용을 해왔는데요. 카메라에 먼지 터는 고무요 이렇게 하면서 <laughs> 말했었는데 정확한 명칭은 hand blower고요. 2,500원, 2,000원 정도에 구매를 해서 사용했었는데요. 수업 중에 보여드리긴 하지만 석고를 부어놓고 나서 그 위에 뜨는 기포들을 제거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그리고 펄 아크릴 물감이라든가 아크릴 물감 종류 편하게 준비하시면 되고요. 순간 접착제하고 50본드도 하나 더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사포는 저희가 만들고 난 석고의 뒷면을 갈아줄 때 매끈하게 할 때 사용하는데요. 사포는 이 호수가 클수록 더 부드럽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얘네들은 우리 여성분들 이제 손톱 이렇게 손질하는 그 사포 같은 건데요. 쟤도 아주 사용하기가 편리합니다. 그래서 있으면 사용해 주시고요. 석고 반죽을 할 때 사용하는 막대입니다. 네, 다 나무 재질로 된 막대들이고요. 얘네들은 사용한 후에 쓰레기 분리 배출을 해주셔야 됩니다. 핀셋, 큐빅이나 작은 압화를 꾸밀 때 사용하고요. 긴 나무 꼬치는 저희 마블링 수업 하실 때 이렇게 마블링의 모양을 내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장갑은 필요하시면 착용을 하시고요. 저는 수업 때 착용을 하긴 했지만 그냥 작업을 맨손으로 많이 했습니다. 작업 후에 손을 잘 씻어주시고 보습크림 정도 발라주시면 손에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사용하는 소석고 그 석고 분말이 우리 선생님들 예전에 분필 만들던 재료이기 때문에요. 네, 손에 그렇게 크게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그리고 석고를 이렇게 세워놓거나 장식할 수 있는 이런 거치대 있으면 좋으시고요. 끈은 막끈, 가죽끈 여러 개, 그리고 계량 스푼 있으시면 좋겠죠. 그다음에 종이컵도 있으시면, 종이컵을 이제 좀 대량 수업하실 때 많은 분들 수업하실 때 다 닦기 힘드니까 한번 사용하고 버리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외에 공방이나 내가 작업을 꾸준히 많이 하시려면 이런 실리콘 컵이나 고무 그릇을 준비하셔도 됩니다. 스포이드는요, 저희가 물을 계량할 때요, 물 계량이 사실 제일 어렵습니다. 석고 분말은 넣었다가 좀 빼서 버릴 수 있는데 물은 넣었다 빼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예를 들어 32g을 계량해야 될 때, 물을 32g 정도 계량해야 될 때 30g 정도는 좀 편하게 부으신 후 2g 정도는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계량을 해주시면 더 편하겠죠. 붓은 아크릴 물감을 석고에 색칠할 때 사용하고요. 자석과 차량 클립, 가위, 칼 등 필요합니다.
니퍼는 저희가 이제 참장식을 석고에 달아줄 때가 있어요. 그때 오링을 좀 구부리거나 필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휴지와 물티슈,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호흡기로 석고 분말이 들어가는 게 너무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마스크도 착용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고무줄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실리콘 몰드가 이렇게 평평한 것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3D 입체로 이렇게 된 제품들을 할 때는요, 몰드도 길고 좁습니다. 그런 몰드는 절개를 해서 사용을 하는데요. 그럴 때 저 고무 밴드로 몰드를 잡아주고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실리콘 컵까지 있습니다. 석고 방향제 Q&A. 저희 1강에서 이제 기출문제가 제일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이론적으로 써놓은 부분들은 조금 주의 깊게 봐두시면 기출문제를 푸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네. 간단하지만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석고 분말의 물은 정량보다 많이 넣어도 괜찮다. 네, 굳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거나 석고가 너무 반죽이 묽어지는 경우가 있어서요. 가능하면 1% 내외로만 물량을 맞춰주시면 좋겠고요. 차가운 냉수만 사용해야 된다, 이런 말도 있는데요. 보통 저희가 막 냉동실에서 막 <laughs> 꺼내는 물 아니고 그냥 수돗물 정도의 온도면 온도는 크게 상관없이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한번 주의 깊게 보셔도 됩니다. 석고 작업 후 도구 세척은 저희가 이거를 반복적으로 조금 보여드린 이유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만들어서 예쁜 거를 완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후에 뒤 처리 과정도 또 깔끔하고 안전하게 해놔야겠지요. 네, 그래서 하수구가 막힐 위험이 없도록 굳혀서 덩어리는 떼어내서 종량제 봉투에 버리고 나머지 가루는 조금 물티슈로 제거한 후에 물로 세척을 하면 더 좋겠습니다. 석고 분말의 보관은, 석고는 습기를 잘 빨아들입니다. 그래서 잘 밀봉을 해서 보관하시고요. 석고 조각의 처리는 석고 방향제는 타지 않는 물질이에요. 그래서 분리배출에 맞게 폐기해 주시면 됩니다. 네, 석고 분말이 손에 묻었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그냥 잘 닦아서 핸드크림 정도로 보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석고 방향제는 어디에 두고 사용하나요? 이 부분이 좀 중요합니다. 자, 완성된 석고 방향제는 원목, 그냥 코팅이 안 된 나무류라든가 플라스틱류에 바로 다 장시간 방치 시 석고 방향제의 오일 성분이 배어나와서 이런 표면에 딱 붙어버릴 수가 있어요.
아주 오래전에 있었던 일인데요. 이거 물건을 사가신 소비자분이 아주 비싼 앤틱 콘솔의 석고 방향제를 그냥 올려두셨던 거예요. 여름 내내 올려두셨어요. 또 날씨가 더우니까 오일이 살살 배어 나왔던 겁니다. 석고 방향제가 그 앤틱 가구에 딱 붙어버린 거예요. 뗄 수는 있습니다. 떼지만 그 아래 자국은 없앨 수가 없거든요. 끈적끈적하게 남아서. 그래서 그런 불상사가 생기기 때문에요. 이런 원목 나무류나 플라스틱류에는 바로 닿지 않게 망사나 뭐 이런 홀더, 받침대 등을 사용해서 함께 사용하시는 게 아주 중요하고요. 꼭 판매를 하시거나 수업을 하실 때 이 부분을 뭐 이렇게 사용 설명서를 만들어 두시거나 아니면 구두상으로라도 꼭 알려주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네, 저희 지금까지 석고 방향제 이제 수업 시작하기 전에 석고 방향제에서 쭉 한번 봤고요. 요거는 기출문제에 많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한 번 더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그러면 2강부터는 실기 과정이 들어가니까요. 2강부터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